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며칠 전에 캐나다 대표팀과 미국 대표팀 사이에 하키 시합이 있었습니다. 몬트리올에서 시합을 할 때 미국 국가가 울려 퍼지자 그 자리에 있던 캐나다 관중들은 야유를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보스턴에서 다시 시합을 할 때 캐나다 국가가 울려 퍼지자 그 자리에 있던 미국 관중들도 야유를 했습니다. 자신이 지지하는 팀과 국가대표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냉랭하게 대하는 모습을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관대한 기준으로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말처럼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향해서 마음도 움직이고 자세도 달라지는 경우를 종종 발견합니다. 때로는 한 가정 안에서 부모님이 여러 자녀들 중에서 특별히 한 자녀에게 조금 더 관대하고 예뻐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서 사랑을 표현하는 마음을 편애라고 합니다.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편애했고 이삭은 에서를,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야곱을 편애했습니다. 야곱 역시 요셉을 편애하였습니다. 상대방에 따라서 마음을 표현하는 정도가 달라지는 것은 어쩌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주변에서뿐만이 아니라 성경에서도 편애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기록되어 있는 집안 문제는 많은 경우 편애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평가 기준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관대하고 마음에 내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조금 더 엄격하게 평가하고 냉랭하게 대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모습이라면 자신이 직접 관련되어 있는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을 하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사십일 절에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는 크게 보이기 때문에 잘못을 쉽게 지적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처럼 커다란 문제는 전혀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치려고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끌보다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가 훨씬 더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자신의 문제는 해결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문제에 개입해서 고쳐주려고 하는 마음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상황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경우입니다.
음식을 먹고 나서 치아 사이에 고춧가루가 잘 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몇 마디 대화를 나눠보면 주변 사람들은 치아에 고춧가루가 끼어 있다는 사실을 쉽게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민망해할 것 같아서 말해주기를 주저합니다. 정작 본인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말해주거나 혹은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보기 전까지는 그 사실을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자신의 표정과 태도가 어떠한지 주변 사람들은 쉽게 알아차리지만 정작 본인은 자신이 어떠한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엄격한 이중적인 모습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일만 달란트를 빚진 한 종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종은 자신의 빚을 갚기 어려운 상황에서 주인에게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주인이 그 종을 불쌍히 여기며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주인으로부터 은혜를 경험했던 이 종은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 사람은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동료의 멱살을 붙잡고 지금 당장 빚을 갚으라고 호통을 쳤습니다. 빚을 진 동료가 땅에 엎드려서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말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면 빚을 꼭 갚겠다고 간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으며 큰 은혜를 경험했던 종은 표정이 변하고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전혀 긍휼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은 용서받고 싶어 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잘못은 용서해 주려고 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끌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거나 다른 사람이 앞에서 입으로 바람을 불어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전신 마취를 하고 전문적인 의사가 대대적인 수술을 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먼저는 자신의 눈 속에 들보가 있다는 사실을 직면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귀담아 듣거나 혹은 영혼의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영혼의 거울이 회복되어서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눈 속에 들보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치료 과정이 두려워서 상처를 그대로 덮어둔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몸이 아플 때 의사에게 찾아가서 치료를 받는 것처럼 눈 속에 들보가 있고 영혼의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나아가서 맡겨드려야 합니다. 삼십구 절에서 만약 앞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사람이 비슷하게 시력에 문제가 있는 다른 사람을 인도하려고 한다면 두 사람 모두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리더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면 특히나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과 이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몰랐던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책망하기 위해 주셨던 말씀이 아니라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사십육 절을 보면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한다고 말하면서도 실제 삶과 행동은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들의 모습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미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문제는 이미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허물이 많고 미숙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새깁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저희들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습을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니어 단기 선교팀이 하이티 난민 선교를 위해서 도미니카 공화국으로 오늘 아침에 출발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단기 선교 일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팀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선하신 주님의 은총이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